어미새가 매일 입에 먹이를 넣어주는 모습은 새끼새에게 식사하는 방법을 가르치는 따뜻한 장면이다. 하지만 이 먹이를 받기만 하는 새끼새는 진정한 생존 기술을 배우지 못하며 결국 자립적인 날갯짓을 잃게 된다. 이것처럼 우리도 비슷하다. 똑똑하고 능력이 많아도 스스로 행동하지 않는다면 언제까지나 남의 도움을 받으며 살아가야 한다. 기회가 왔을 때 결정을 내리지 않는 사람은 마치 새끼새처럼 먹이를 받기 위해 입을 벌리고 있을 뿐이다. 이들은 자신의 상황을 변화시키기 위한 노력을 하지 않고 외부의 자원에 기대려 한다. 그러나 성공은 손에 쥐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찾아내고 길러내야 할 무언가이다. 이는 결단력과 체험, 그리고 시행착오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야생에서 살아남는 법을 배우려면 어려운 결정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길 필요가 있다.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실패와 성공을 고스란히 경험해야 진정한 사냥꾼이 될 수 있다. 이는 단순하게 결과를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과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는 것이다. 결국 성공하려면 스스로 선택하고 그 선택의 결과를 통해 성장해야 한다. 이 길을 걸어간다면 우리는 비로소 날개를 펴고 자유롭게 하늘을 날 수 있게 될 것이다.